아, 힘들어. 땀이 너무 나네.
자, 이걸로 닦아.
이거 그냥 티슈 아니야? 이걸로 닦으면 찝찝하잖아.
이거 땀 흘린 후 사용해요. Deo Cool Tissue. 상쾌한 민트 향으로 더 뽀송하고 향긋하게.
어딜 보고 이야기하는 거니? 그럼 뭐 어디 한번 써볼까? 어머! 아, 정말 끈적한 게 사라지고 오히려 피부가 보송해졌다 얘.
그렇지, 그렇지. 냉감이 지속돼서 열오른 피부를 진정시켜주는 효과가 있는 거거든.
어?
운동 중 땀 흘릴 때 사용하면 정말 좋아.
그러네. 운동 중에 사용하면 시원하고 너무 좋겠는데?
데오쿨 티슈는 팔 종 히알루론산이 들어있는 거거든. 겨울철 수분 공급에도 효과적이라 난 사계절 내내 사용해.
어머어머, 그렇구나. <laughs> 마이 에티켓 데오쿨 티슈.